소개할 룸은 one bedroom입니다. One bedroom 사이즈는 육십 square meter입니다. 제가 안에 보니까 one bedroom suite가 맞는데요. 스위트란 명칭은 붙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룸 이름은 one bedroom입니다. 룸 사이즈 육십 square meter고요. 방번호 팔백사 호입니다. 자, 이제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급적이면 방 곳곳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 열고 들어오면 우측에는 이와 같이 소파가 있습니다. 세 명 앉기 적당한 크기고요. 자, 초등학생 자녀 한 명 정도는 자기의 충분한 폭과 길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식탁이 있습니다. 두 명 앉을 수 있는 식탁이고요. 자, 티비가 있고요. 티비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주방입니다. 자, 주방이요, 아주 성실한 느낌입니다. 튼실하다고 하나요? 자, 사구 인덕션 레인지가 있고요. 그리고 토스터기, 전자레인지, 그리고 중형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동고, 냉장고 둘 다 있고요. 자, 안에 보니까 냄비도 있고 프라이팬도 있고 칼, 도마 세트, 요리기구 다 갖추고 있습니다. 냄비도 중형 냄비, 소형 냄비 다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끝에 보면은 건조 기능이 있는 세탁기가 안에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죠? 자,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방 들어간 입구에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진짜 제가 볼 때는 스위트룸이 확실한데 왜 스위트라는 명칭을 안 붙였는지 이해 불가입니다. 자, 룸과 거실 사이는 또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죠. 자, 방입니다. King size bed가 있고요. 저 측에는 티비, 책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동네는 아주 조용한 동네이기 때문에 편히 쉬기 아주 좋죠. 자, 그리고 여기는 옷장입니다. 그리고 아, 저 거울이 있는데요. 침대 뒤쪽 욕실에 해당합니다. 자, 침대 먼저 한번 볼까요? 침대 음, 아주 좋습니다. 두 명 자기 아주 딱 좋죠. King size bed는 아닌 것 같고요. Queen size에 가깝습니다. 자, 좌우에는 스탠드 있고요. Plug-in 소켓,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책상, 티비가 있죠. 예, 아주 조용합니다. 자, 그리고 옷장입니다. 옷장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옷장 열어보면 왼쪽에는 다리미, 다림질판이 있고요. 우산이 있습니다. 목욕물, 아, 목욕물이래요. 세탁물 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런드리백, 안전금고 있고요. 자, 서랍은 별거 없습니다. 자, 여기 또 열어볼까요? 예, 여기 열어보면은 옷걸이가 있고요. 목욕 가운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 여기는 그냥 온수, 예, 전기 온수 통 같습니다. 자, 여기 안쪽에 욕실인데요. 욕실 들어간 입구에 문이 있습니다. 문 닫고 볼일 볼 수 있고요. 자, 여긴 체중계도 있네요. 자, 앞에 거울이 있죠. 예, 거울이 있습니다. 밑에 세면대가 있고요. 자, 여기 로션, 샤워젤, 컨디셔너, 샴푸 다 있습니다. 비누도 있고요. 자, 한번 열어볼까요? 예, 지금 어, 안에 치약 칫솔이 있습니다. 치약 칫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컵이 있고요. 밑에 타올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보니까 치약 칫솔 다 주는 것 같습니다. 혹시 없으면 프론트에 가서 달라고 그러면 됩니다. 자, 변기 있고요. 자, 여기 최대 약점은 샤워부스죠. 샤워부스가 별도로 있지는 않고요. 예, 욕조가 밑에 있고 그 위에 이와 같이 샤워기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 조금 일반 호텔과 다릅니다. 이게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자, 그리고 여기는 이와 같이 수건이 있습니다. 자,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자, 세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고요. 가운데는 원형 테이블이 있습니다. 자, 소파에 앉아서 티비 시청 가능하죠. 엘지입니다. 대형 스크린에서 스포츠, 뭐 넷플릭스 시청하기 아주 좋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식탁 테이블입니다. 룸 서비스나 맥주, 와인 드시기 좋죠. 과일 드시기도 좋고요. 아, 정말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이 주방입니다. 이렇게 주방 잘 갖고 놓은 데가 많지가 않거든요.
자, 주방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보이는 것만 설명하겠습니다. 자, 사구 인덕션 렌지입니다. 자, 생수 두 병 있고요. 커피와 차 세트, 커피포트. 자, 여기는 싱크대인데요. 예, 보면 세제 아주 잘 갖춰놨습니다. 수세미도 있고요. 자, 그리고 예, 도마죠. 여기는 식기 건조하는 곳이고요. 자, 전자레인지 있습니다. 토스터기 있고요. 자, 여기 냉동고, 밑에는 냉장고죠. 네, 좋습니다. 자, 서랍을 하나하나 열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수저 포크, 야채 썰기, 예, 와인 오프너, 병따개 다 있고요. 자, 여기도 역시 예, 캔따개, 과일, 칼, 칼갈이 다 있습니다. 자, 밑에는 국자 있고요. 또 부침개, 예, 부침할 수 있는 도구 있고요. 좋습니다. 자, 위에 한번 싹 열어보겠습니다. 위에 뭐가 있나. 자, 여기는 어, 뭐 얼음 박스, 아이스박스라고 하나요? 양념통 있고요. 저 끝에는 아, 없습니다. 여기는 없고요. 자, 여기 또 보겠습니다. 여기는 와인잔하고 다양한 하여튼 글라스잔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커피컵이 있고요. 자, 여기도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면은 위에 각종 접시 있죠. 그릇도 있고요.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는 전기. 자, 그리고 밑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밑에는 또 뭐가 있나. 자, 안에 보니까 프라이팬 있고요. 소형 냄비, 중형 냄비 있습니다. 여기는 찜도 가능한데요. 비비고 만두 사오셔갖고 어디다 놓으면 비비고 만두 맛있게 먹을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는 젖은 쓰레기 두는 곳이고요. 네, 자, 별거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주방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네, 확실하게 보여드렸죠. 네. 자, 안쪽에 소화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문제 생기면 소화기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끝에 보면 세탁기가 있습니다. 자, 구석에 세탁기가 있는데요. 이 세탁기는 어, 일렉트록스입니다. 그래서 건조 기능이 있는 세탁기입니다. 그래서 건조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문 들어온 입구에 신발장도 있습니다. 아주 세심하게 배려했죠. 샤마가 일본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일본 브랜드의 특성이 이런 거죠. 꼼꼼하고 예, 아주 디테일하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특성들이 있습니다. 일본계 호텔들이. 자, 여기는 발코니인데 발코니가 조금 좁습니다. 자, 환기 정도 하기 좋고요.
뭐 이제 누가 담배 피우신다면 담배도 피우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샤마 레이크뷰 앞에 있는, 어, 스쿰빗 대표 콘도죠. 네, 스쿰빗 대표 콘도가 있습니다. 여기는 조용한 곳이라서요, 아주 호텔 이용하기 좋습니다. 아, 유흥 요소가 샤마 레이크뷰 호텔 주변에는 없죠. 그래서 아주 조용합니다. 그래서 시끄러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샤마 레이크뷰 아주 좋아합니다. 만족해야죠. 네, 룸도 좋고 주방도 좋고 장기 여행하기에 아주 잘 되어 있는 멋진 호텔입니다. 자, one bedroom이고요. 육십 스퀘어 미터입니다.